오늘 첫 번째로 상담해 주실 종목은 어떤 종목일까요?
<clears throat> 셀바스AI입니다.
네, 이 종목 비중과 매수가, 매수일은요?
작년 5월 24일 날 매수를 하셨고요.
네.
매수가는 6,300원, 비중 20%입니다.
네, 첫 번째로 상담해볼 종목 셀바스AI입니다. 이 동탄 성심병원에도 의료 녹취 솔루션인 셀비 메디보이스를 공급했다는 소식이 전해졌었는데요. 의무 기록 작성 시간을 최대 4배까지 단축시킬 수 있다고 합니다. 인공지능 기술이 나날이 발전하고 있는 것 같아요.
예.
이 종목은 또 어떻게 보세요?
셀비메디보이스 해가지고 이게 말로 뭘 하면은 우리가 뭐 수술 기록지 같은 거에 우리가 뭐 알아볼 수 없는 꼬부랑 글씨를 의사 선생님이 쓰잖아요.
그쵸.
뭐 예, 본인들 나름대로는 저기 뭐 화면에 나온 저런 건데, 예, 저런 거를 뭐 하는 그런 개발을 하셨나 봐요.
의사분들이 이렇게 쓰시죠. 네, 자료화면이 나오고 있습니다.
저 그런 꼬부랑 글씨를 굳이 뭐 안 쓰고 이제 전자로 이제 이게 입력이 되고 그런 시스템인 것 같아요. 그래서 뭐 편하게 이제 기록지나 수술지 같은 거를 뭐 갖고 있는 시간이 좀 단축되고 업무 효율화가 된다 뭐 이런 얘기인데요.
네네. 그쵸.
일단은 이 종목도 뜰 때는 이제 그런 기대감을 떴어요. 그러면 일단 셀바스AI 같은 경우는 어떠냐? 얘는 이제 아예 머리 위에요. 머리 위에요. 일단 결론을 말씀드리면 보유인데, 이런 경우는 뭐냐면은 보세요.
네.
얘도 똑같은 장기 이평대를 깰랑말랑 깰랑말랑 해서 지지됐다가 한번 깼어요. 우자장창, 얘는 이제 뭐 들락달락도 아니에요. 작은 주기 때문에 우당탕탕 깨졌다가 아예 장기 이평대랑 이격이 많이 벌어져 버렸어요. 이격이 많이 벌어졌기 때문에 오히려 이격을 회복하고 이제 시간을 들여서 이 구간을 보시면 몇 달 동안 지금 시간을 좀 들였기 때문에 한번 회복할 수 있는 가격대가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
그렇네요. 네네. 반등의 여지가 있다.
그쵸? 한번 조금 이렇게 모아서 에너지를 모았다면은 발산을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
네.
근데 재밌는 거는 이제 위로 발산하면 좋은데 밑으로 발산하는 <laughs> 경우도 있어요.
그럴 수도 있죠.
그래서 어느 정도 예를 들어 최저점에 잡는 것보다는 추세를 만드는 걸 확인하고 잡는 게 좋은데, 일단 셀바스AI는 추세를 만들어주고 있는 건 맞아요.
네.
그래서 제약바이오가 지금 힘이 없지만은 한번 뒤풀이를 한다고 가정을 했을 때 얘도 일단 좀 놀아볼 수 있는 구석이 있어요.
네.
일단 5,000원대까지 장기 이평대까지는 뭐 갈 수 있지 않을까. 지금으로부터 한 그래도 5,000원대까지면은 20%, 15%에서 18% 정도의 상승 여지가 있으니까 아예 이격이 벌어져서 그런 측면에서 일단 보유 가능하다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네.
이제 얘가 뚫어지는지를 봐야 돼요. 여기도 현재 시점에서는 이 자리 5,000원대 라인을 one side하게 뚫을지 아니면 밀려내려갈지 모르는 자리예요. 그래서 이쯤 되면은 일부 차익 실현을 하시고, 차익 실현 이제 손실, 일부 손절이죠.
네.
손절을 하시고 조금 추세를 보시는 것도 방법일 것 같아요. 근데 만약에 손실이 커서 끌고 가시겠다 하면 손절가는 갖고 가세요. 손절가 1차 손절가 한 4,100원 잡으시고요. 중단 라인 잡으시고 2차 손절가는 어차피 1차 손절가에서 비중 좀 지금 비중 20%니까 비중이 얼마 안 남았다고 하면 좀 길게 볼 수도 있잖아요.
네. 네, 그쵸.
그럼 3,500원까지 보시고 아예 전저점까지 보시고 손절가를 두 번 잡으셔가지고 가세요.
음. 네.
옛날에는 그냥 뭐 저점 잡아드렸는데 현재 시점 일단 보유하시되 반등 시 일단 매도 전략을 드리겠습니다.
네.